안녕하세요. 뭉이쿠 집사입니다. 눈 맞으면서 애기들 간식비 벌러 갑니다. 맨날 생각하지만 출근하는 게 너무 힘들어요. 빨리 일 끝나고 쿠몽이랑 놀고 싶어요. 퇴근하고 도착하자마자 애들이 빨리 보고 싶어 들어갑니다.
아가들! 이쿠야, 뭉이야. 아이고, 똥도 저기 잘 싸놨네. 물은 왜 떨궈놨어? 일로 와, 아가들. 이쿠 왔어요.
일 끝나고 들어오면 항상 반겨주는 예쁜이 이쿠예요. 우리 뭉이는 옆에서 소심하게 만지고 있습니다. 저도 뭉이를 만져줍니다. 그러면 뭉이는 도망갑니다.
어디가, 어디가, 어디가.
도망가는 뭉이를 보고 만져주느라 깜빡한 물을 갈아주러 갑니다. 그러면 뭉이가 첫 번째로 달려와서 물을 아작내줍니다.
왜 물을 그렇게 먹는 거야?
그 다음은 화장실을 청소해줍니다. 열심히 쳐대다가 작은 응가도 치워줍니다. 이제 남은 일은 온열등을 틀어주고 애들을 기다리는 일입니다. 손잡이는 이쿠랑 뭉이가 아작내버렸어요. 조금만 기다리면 뜨끈한 걸 좋아하는 미어캣이 달려옵니다. 첫 번째로 달려온 이쿠예요. 간단하게 털 정리를 하고 망보는데 실패했어요. 지켜보던 뭉이가 이쿠 자리를 탐냅니다.
야, 아들아, 그만 싸워라. 이쿠도 그만. 아! 그만, 그만.
이쿠, 그만. 그만해. 가. 이쿠 가. 안 돼, 뭉이.
계속 싸울 때는 방법이 있습니다. 짜란!
이뚜랑, 이뚜랑. 어이구. 어이구.
저 징그럽고 리얼한 초록색 지렁이는 최고의 장난감입니다. 지렁이를 흔들어주면 싸우는 것도 까먹고 신나게 뛰어다녀요.
<laughs> 이쿠야. <laughs> 왜 재밌어? 왜 재밌어? <laughs> 이쿠.
그래, 잘 가지고 놀아라. 뭉이 삐졌어? 지렁이 가지고 싶어? 삐진 뭉이를 위해 직접 놀아줍니다. 기분이 많이 풀어진 것 같아요. 이것만 파고 사오겠습니다.